애들아, 얘들아, 애들, 얘들 무엇이 맞을까요? 애들은 아이들의 줄임말이고 얘들은 이 아이들의 줄임말이다 까지는 사실 여기저기 많은 매체에서 들었습니다. 그런데 그래서요? 바로 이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. 그걸 어떻게 사용할 건데요? 라는 그 다음에 쓰임새를 알아봅시다. 아이들과 이 아이들의 차이는 바로 이 지시표현 이입니다. 이것, 그것, 저것 할 때의 그 이요. 그래서 애들 왜 이래? 와, 얘들 왜 이래? 는 분명한 어감의 차이가 존재합니다. 애들은 객관적, 중립적인 거리에 두고 10대 전체를 말하는 것이라면 얘들은 이어놈들, 귀여운 이어놈들 왜 이래라는 뜻으로 얘들 왜 이래는 똑같은 핀잔의 말이어도 애정이 서려 있는 겁니다. 애들 스마트폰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는 10대 전체 스마트폰 사용을 걱정하는 것이라면 얘들 스마트폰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는 이어놈들, 나하고 가까운 이어놈들이 스마트폰 사용을 너무 많이 해서 걱정된다는 애정이 담겨있는 말입니다. 상대와의 심리적 거리를 드러내고 싶지 않을 때는 아이들아, 애들아 를 사용하고 내가 아끼는 이어놈들, 귀여운 이어놈들을 부르고 싶을 때는 이를 붙여서 이 아이들아, 얘들아 를 사용하면 됩니다.